평범한 소녀의 모습 뒤에 숨겨진 트로트 여제의 눈부신 미래를 엿보는 순간. 지금 공개되는 전유진의 어린 시절 사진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재능 있는 영혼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별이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이자 그녀의 인생 역전을 예고하는 서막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포항에서 태어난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끼를 보였습니다. 맑고 청순한 외모는 물론 특유의 감수성 깊은 목소리는 이미 어린 나이부터 주변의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돔 닷 넷 등지에 공개된 그녀의 어린 시절 사진들은 이러한 사실을 여실히 증명합니다. 앳된 얼굴에도 불구하고 또렷한 이목구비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은 모태미녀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는 단순히 예쁜 아이의 사진이 아니라 훗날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들 제목의 탄생을 알리는 서곡과도 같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녀는 중학생의 신분으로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하여 전국민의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당시에는 아쉽게 결승 진출에 실패했지만 그녀의 잠재력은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 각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삼 년 현역가왕에 출연하며 전유진은 비상했습니다. 탄탄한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으로 매 무대마다 레전드를 경신하며 최종 우승을 차지한 그녀는 말 그대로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귀여운 모습과 현재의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위 모습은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변치 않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그녀의 타고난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 대한 열정입니다. 지금의 전유진을 있게 한 것은 단순히 현역가왕 우승이라는 결과물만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음악적 기량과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값진 결과입니다. 이제 전유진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하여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의 존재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한 모습에서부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여제로 성장한 전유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과연 그녀는 또 어떤 놀라운 모습으로 우리를 감동시킬까요? 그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